친정 엄마보다 제사가 더 중요하다는 시댁에게 말했습니다.
저는 더 이상 이 집 며느리 하고 싶지 않아요.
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시댁 할아버지 제사가 있는 날 갑작스럽게 친정 어머니께서 쓰러지셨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. 보호자가 필요하다는 말에 시아버지께 전화로 사정을 설명했습니다.
아버님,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 넘어지셔서 지금 병원에 계세요. 오늘 제사에는 못 갈 것 같아요.
당연히 걱정하고 이해해 주실 줄 알았던 시아버지의 목소리는 예상과는 달랐습니다.
그게 무슨 소리냐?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데!
저는 당황했습니다.
지금 검사를 해야 해서 바로 내려가 봐야 해요.
시아버지는 제사에 며느리가 빠지는 게 말이 되냐고 제사 끝나고 병원에 가라며 제 대답도 듣지 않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. 잠시 후 시어머니 전화가 왔습니다.
은지야, 결혼하면 시댁이 우선인 거야. 여자는 원래 그런 거란다.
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. 시어머니는 여자셨지만 며느리의 편이 아니었습니다. 저는 남편에게 전화 걸어 말했습니다.
나 지금 바로 엄마한테 갈 거야.
남편이 난처해하며 말했습니다.
아빠가 화낼 텐데 제사 끝나고 같이 가면 안 될까?
당신 엄마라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?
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병원에서 삼 일을 보냈습니다. 그 사이 시댁에서는 불효다, 예의 없다는 전화와 문자가 왔습니다. 남편은 중간에서 눈치만 볼 뿐이었습니다. 퇴원하신 어머니를 집까지 모셔다 드린 후 저는 시댁으로 향했습니다. 시아버지는 아직도 화가 나 있었습니다.
너는 우리 집 며느리도 아니다.
네, 저 며느리 안 하려고요.
시아버지가 벌떡 일어나셨습니다.
이제 저에게 연락하지 마세요. 저도 더는 오지 않겠습니다.
뭐? 이게 무슨 버릇없는!
저는 시아버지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
아버님은 부모님 제사 챙기세요. 저도 제 부모님 챙기겠습니다.
남편과 저는 결국 이혼했습니다. 저는 친정 근처로 이사했고 어머니를 가까이서 돌볼 수 있었습니다. 시댁과는 완전히 연락을 끊었습니다.